샬롬. 구월 십구일 화요일 우리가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상 칠 장 사십팔 절부터 오십 절 말씀입니다. 봉독하겠습니다. 솔로몬이 또 여호와의 성전의 모든 기구를 만들었으니 곧 금단과 진설병의 금상과 내소 앞에 좌우로 다섯씩 둘 정금 등잔대며 또 금꽃과 등잔과 불집게며 또 정금 대접과 불집게와 주발과 숟가락과 불을 옮기는 그릇이며 또 내소 곧 지성소문의 금 돌쩌귀와 성전 곧 외소문의 금 돌쩌귀더라. 아멘. 오늘 본문은 놋쇠 대장장이인 히람이 만든 성전 기구들과 솔로몬이 만든 성전 기구들에 대한 설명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사십칠 절까지는 이제까지 만든 기구가 심히 많아서 솔로몬이 다 무게를 달아보지 않고 두었다고 말합니다. 성전의 내부와 기구들을 금으로 만드는 일이 있는데 이 일이 제일 마지막으로 진행된 것으로 보입니다. 이 일을 끝으로 하나님의 성전의 사업이 끝났기 때문입니다. 사십팔 절부터 보면 솔로몬은 금기구를 만들라고 명령합니다. 금제단과 진설병상, 등잔대 열 개, 꽃장식, 그리고 등잔과 불집게, 피 뿌리는 대접과 숟가락, 불 옮기는 그릇, 지성소 문의 돌쩌귀까지 모두 금으로 만듭니다. 이 기구들이 어떤 의미를 가지길래 솔로몬은 이렇게 모두 금으로 만들어야 했을까요? 금단은 바로 향을 태우는 제단 분향단입니다. 성막의 기구와 성전의 기구는 같은 듯 하면서도 다른데 성막의 분향단은 조각목으로 만들어서 금을 입혔고 성전의 분향단은 백향목으로 만들고 나서 그 후에 금으로 입힙니다. 출애굽기 제사 규례를 보면 제사장이 매일 밤낮으로 향을 피우는 곳이죠. 그 분향단에 향불이 꺼지게 해서는 안 되었습니다. 그 향의 연기는 무엇을 의미합니까? 바로 우리의 기도를 의미하기도 하고 또 하나님의 임재를 나타냅니다. 진설병 떡상은 원래 성막에서는 하나였지만 성전에서는 열 개를 만들어서 성소 양쪽 다섯 개씩 두었습니다. 진설병이란 히브리어로 레헴 하파님입니다. 뜻 그대로는 그 얼굴의 빵 혹은 앞에 있는 빵을 의미하지요. 그렇기에 하나님 앞에 놓는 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기에서 파님, 얼굴은 하나님의 얼굴을 마주한다는 뜻으로도 이해할 수 있어서 하나님의 임재, 곧 임재의 빵이라고도 합니다. 다음으로는 등잔대와 등잔입니다. 성막에서는 일곱 개의 등잔이 있는 하나의 촛대였지만 성전에서는 지성소 양옆에 다섯 개씩 놓여져 있고 수십 개의 등불을 켜야 했습니다. 성소 내에 가득한 이 불빛 또한 하나님의 돌보심과 함께하심을 뜻합니다. 제물과 향을 다루는 기구들, 대접, 불집게, 주발, 숟가락, 불 옮기는 그릇도 모두 금으로 만들어졌습니다. 히람이 성전 외부에서 사용하는 기구들을 놋으로 만들었지만 성전 내부에 사용되는 여러 기구들은 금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이 재료의 차이는 무엇을 뜻합니까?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장소인 성전 내부가 더욱더 거룩하고 영광스럽다. 그렇기 때문에 거룩하게 구분하여서 드리기로 정한 것입니다. 사소하게 보이는 불집게 숟가락조차도 금으로 만드는 이 솔로몬의 마음이 여러분 이해가 되시나요? 솔로몬은 하나님의 마음을 이해했던 것 같습니다. 성전으로 장소가 바뀌고 그 성소 내에 들여놓은 이 기구들이 성막과는 모습이 같은 듯하지만 꽤 다르기도 합니다. 그러나 달라지지 않은 것이 하나 있는데 바로 성전이 존재하는 이유, 그 가장 중요한 목적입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임재하심입니다. 성막에서 만나주시는 하나님은 그들이 어디로 가든지 예배하길 원하셨고 하나님은 예배하는 그곳에 임재했습니다. 성전의 하나님은 그분을 기억하면서 때마다 하나님께 나오게 하셔서 그분의 임재를 경험하게 하셨지요. 지금까지도 하나님을 예배하는 방식은 달라졌지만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들이 가장 중요하게 여기고 또 귀하게 여겨야 할 것은 바로 하나님의 임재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모이는 이유는, 교회가 존재하는 가장 귀한 이유는 하나님의 임재하심입니다. 그렇기에 솔로몬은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성전 내부를 웅장하고 또 가장 귀한 금으로 지었던 것입니다. 우리에게도 이러한 마음가짐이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가장 귀한 것은 하나님 당신의 임재입니다. 하나님 당신의 임재가 없으면 이곳은 무의미합니다. 하나님 내 안에 임재하시지 않으면 나 또한 무의미합니다.
당신이 임하시는 이 자리가 가장 거룩하고 또 구별된 자리이기를 원하오니 하나님 거하시는 성소가 되는 이 마음, 내 마음 깊은 곳이 먼저 하나님 당신의 요구대로 거룩하고 또 구별되게 하소서, 이렇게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우리에게 가장 귀한 주의 임재, 주님의 얼굴을 구하는 오늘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